자, 여기 보시면요. 잘 보이세요? 네. 여기가 가슴, 가슴이죠? 여기는 명치예요. 근데 대부분 명치 누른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여기를 눌러버리면 검상돌기라는 뼈가 쉽게 부러지고 장기 손상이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아까 복부 밀어내기법, 하임리히법, 여기가 배꼽이에요. 바로 여기 위에다가 주먹을 이렇게 해서 올려놓고 밀쳐 올렸어요. 복압을 상승시켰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 여기 중앙에서 딱 이분의 일 지점 요만큼 내려와요. 왜 그러느냐? 우리 심장은 정가운데서 심장 근육이 왼쪽으로 약간 치우쳐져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심장이 다 왼쪽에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정중앙에서 왼쪽으로 살짝 치우쳐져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압박점은 바로 여기, 여기다. 여기, 여기에요. 여기. 너무 여기까지 올리면 여기 그냥 가슴이에요. 심장 없어요. 중요한 건 심장을 눌러야 되겠죠? 그래서 바로 이 지점. 근데 이제 여기 누를 때 문제점이 있어요. 손이 아주 의도치 않게 두툼하고 커요. 그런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 위치를 여기다 너무 정확하게 잡으셨어요. 그럼 어쩔 수 없이 여기가 눌리게 돼 있어요. 명치 끝이. 그래서 손이 두툼하고 크신 분들은 바로 위로다가 조금 올리셔도 돼요.